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추천드릴 종목, 주가 완전히 바닥권에서 강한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 코윈테크 추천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바닥권에서 최근 들어서 거래가 붙고 있고 요 종목 로봇 재료가 나왔습니다. 그런 만큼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가능하다. 요런 관점에서 추천을 드려요. 자, 코윈테크 원래는 2차전지 검사 장비 쪽에서 굉장히 강한 기업이었죠. 배터리 셀, 모듈, 패키징 이런 자동화 공장에서 이름이 있었는데, 근데 2차전지 장비 기업들의 가장 큰 리스크가 뭐예요? 이 사이클이잖아요. 수주가 몰리면 좋은데 꺾이면 바로 실적이 그냥 흔들립니다. 그래서 진짜 똑똑한 기업들은 2차전지 하나로만 안 된다. 요걸 깨닫고 자동화 영역 전체로 사업을 확장을 해요. 코윈테크도 요런 길을 걷고 있습니다. 자, 지금 코윈테크가 가는 방향은요, 단순한 자동화 장비 만드는 게 아니라 제조 공정 전체를 자동화하는 로봇, AI, 그 다음에 AMR, smart factory 시스템 회사로 바뀌고 있거든요. 핵심이 뭐다? AMR, 자율 이동 로봇이에요. 요즘 휴머노이드 로봇 다들 인기가 많잖아요. 액추에이터, 모터, 감속기, 배터리 전부 다 좋습니다. 근데 가장 지금 돈이 되는 로봇은 어디 쪽이다? 산업용이다. 바로 투입이 되니까 공장 안에서 물류 나르고 공정을 연결하고 사람 대체하고 24시간 쉬지 않고 일하는 로봇이 바로 AMR입니다. 그래서 코윈테크는 이 AMR을 제조 공정 자동화 시스템하고 엮여서 공급하는 구조로 가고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로봇 한 대 그냥 파는 회사가 아니라 공장 전체를 그냥 자동화해주는 회사로 진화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레벨이 완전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 코윈테크가 중요한 이유는 로봇의 자동화 수주가 본격적으로 숫자로 찍히는 해예요. 지금까지는 2차전지 장비 회사 이미지가 굉장히 강했는데 이제부터는 매출 나오는 구조가 2차전지도 하지만 로봇 자동화, 그 다음에 AMR 이쪽에서 돈을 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코윈테크는 앞으로 스마트 팩토리 자동화 로봇 회사로 봐야 된다. 그래서 자율 이동 로봇 업체로 재평가를 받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예전처럼 이 회사를 2차전지 장비 회사로 보면 value가 그냥 그럭저럭이거든요. 근데 AMR, 또 로봇, 뭐 스마트 팩토리 이런 쪽 기업으로 보면 비교 대상이 완전히 바뀌거든요. 비교 대상이 누구예요? 현대무벡스. 최근에 주가 상승 엄청나잖아요. 요런 산업자동화 로봇 기업들, 이런 기업들의 PER을 보면은 막 3, 40배씩 가 있잖아요. 근데 코윈테크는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한 200억 정도 되는데 시가총액이 2천억도 안 됩니다. 단순 계산해도 8, 9배밖에 안 되잖아요. 로봇주인데 PER이 10배도 안 되는 기업. 이거는 시장이 아직 이 업체를, 코윈테크를 정체성 변화를 제대로 반영을 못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자율 이동 로봇, AMR 뭐 이런 종목들 주가 급등 나오잖아요. 유진 로봇 같은 것도 그렇고 자동화 로봇 기업으로 재평가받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글로벌 AMR 수주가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기업향 공정의 어떤 자동화라든지 스마트 팩토리 이런 거를 설치해주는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코윈테크가 로봇주 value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받을 수 있다. 근데 주가는 워낙에 바닥에 있으니까 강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로봇주로 지켜봐야 된다라는 관점에서 코윈테크 추천을 드리고요. 지금 주가 17,900원입니다. 1차 목표가 어디까지? 단기적으로 21,000원까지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코윈테크 추천드리니까요. 이 종목 반드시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주가도 워낙 바닥이니까 더 빠지는 것보다 새롭게 재료가 붙은 거잖아요. 2차전지 장비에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으로 추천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텔레그램에서 제가 매일마다 장 시작하기 전에 하루에 한 종목을 매일마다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 시작 전에 나 오늘 뭐 사야 되지? 여러분 고민이 되시잖아요. 그래서 다른 거 하지 마시고요. 제가 찝어드리는 장 시작 전에 하루에 한 종목만 딱 집중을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분명히 수익 나요. 자, 1월 15일 오늘 같은 경우에 제가 NBR 모션이라는 종목 드렸거든요. 장 시작하기 전에 13%에서 어떻게 됐다? 27%까지 수익이 나잖아요. 10% 이상 수익 나잖아요. 요런 종목을 드린다라는 겁니다. 자, 1월 14일에는요. 어떤 종목? 뉴로메카라는 종목. 보시면 1월 14일 날 어떻게 됐어요? 5%에서 상한가까지 찍는 모습. 오늘도 올랐잖아요. 요런 종목 매일마다 장 시작 전에 여러분 이거 사세요라고 찝어드린다라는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 누구나 무료로 원픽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1월 13일 같은 경우는요. KH바텍이라는 종목, KH바텍. 요 종목 어떻게 됐다?
5%에서 19%, 10% 이상 수익 나잖아요. 이런 종목 매일마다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장 시작 전에 하나만 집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월 12일 날 WSI, 자, 수술용 로봇 관련주죠. 1월 12일 날 4%에서 21%, 당연히 10% 이상 수익 났죠. 요것도 장 시작 전에 공유를 드렸고요. 매일마다 1월, 12월, 11월, 10월 내내 계속해서 엄선해서 종목 공유해드렸고 수익 내고 있거든요. 아직까지 원픽 텔레그램 안 들어오신 분들 꼭 활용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1월 9일 같은 경우는 모베이스 전자예요. 1월 9일 요때잖아요. 12%에서 상한가, 다음날 급등, 점상, 그리고 1월 14일까지 점상이 나오잖아요. 요런 종목 하나만 잡아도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월 8일도 볼까요? 링크솔루션. 자, 여기 보시면 1월 8일 날 3%에서 21%까지 급등 나오고 그 이후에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오잖아요. 이런 종목 매일마다 드리고 있으니까 꼭 체크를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매수하시든 안 하시든 종목 체크는 꼭 해보세요. 그래서 원픽 텔레그램 나도 같이 종목을 체크해 보길 원한다. 텔레그램에서 무료로 종목 받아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은요. 위에 제 휴대폰 번호 010-7922-8273번이거든요. 제 번호로 숫자 1 한 글자 그냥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원픽 텔레그램 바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요 원데이 원픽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구독자분들 누구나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는 텔레그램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동일한 종목을 이렇게 문자로도 매일마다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문자로도 매일마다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동일한 종목을요. 그래서 나는 문자로 종목을 매일 받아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은 위에 번호 7922-8273으로 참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동일한 종목 문자로도 여러분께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든 텔레그램이든 꼭 활용하셔서 수익 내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PJ전자, 테라뷰, 아미노로직스, 12월에 뭐 라온테크, 오비고, 우림 PTS 이런 종목들 매일마다 드려가지고 계속 수익 냈거든요. 계양전기 같은 거 크게 올랐잖아요. 자, 나도 종목을 체크해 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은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누구나 무료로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